샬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로 여는 성경 여수룬입니다. 제가 요새는 요한복음을 강해를 쭉 해왔었는데요. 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그거보다 더 궁금한 게 많으신 거예요. 이것부터 좀 해주시면 안 되겠느냐 그런 분이 계셔서 어, 이제 이렇게 궁금한 부분, 어디 한 부분 부분을 말씀하시면 같이 그 부분을 공부하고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되면 좋겠다 해서 지금 그렇게 우선 당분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공부한 그것을 제가 이제 편집을 해서 이제 이렇게 올리는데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시면서 어, 같이 어느 정도 관이 쓸 때까지 예, 공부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이 우리 안에 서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이해하는 차원에서 굉장히 쉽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지금 제가 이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아, 우리 같이 예, 공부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로 가봐요. 원어로 봐요.
음, 야철,
야찰. 야찰은 뭐예요? 지었단 말이에요. 토기쟁이가 뭔가를 이렇게 주조해. 흙으로 뭐 이렇게 빚어서 만드는 것처럼.
음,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야.
음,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의 어떤 설계도에 의해서 모양이 딱 나온 상태야.
음,
그렇죠? 근데 보면, 자 보세요. 거기 문법에 보면 지었다라고 할 때 그 미완료야. 그 말은 뭐냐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영원토록 이전에도 짓고 계셨고 지금도 짓고 계시고 근데 지금도 아직도 완료가 안 됐어.
음, 음,
미완료야. 그럼 앞으로도. 그러니까 계속 미완료야.
음, 계, 응.
예, 그 의미예요 지금.
음.
누가 지었어요?
여호와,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죠. 이걸 이게 굉장히 중요해.
어,
창세기 일 장에서는 여호와라는 단어가 없어.
어,
근데 이 장에 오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딱 나오는 거야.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가봐요.
예,
그럼 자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근데 누가 창조했냐면 엘로힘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그 밑에를 남기면서 이 절로 가, 이렇게 쭉쭉 가봐요. 이 절.
이절,
응, 이 절도 가고 삼 절도 가고 한글 여기서 읽어요. 계속 여기 여기 계속 봐요.
예, 예.
한글로만 봐도 돼. 하나님 다 하나님이죠.
하나님, 음,
응? 그냥 다 엘로힘이야. 이십구 절 삼십 절 일 장 끝나고 이 장 일 절로 가봐. 그리하여 하늘들과 땅이 완성되었고 하늘들의 군상들도 그러하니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 절.
여기도 계속 하나님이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시던 자신의 일을 끝내시고 자신이 하시던 자신의 모든 일로부터 일곱째 날에 쉬시니라. 여기도 하나님이죠.
음,
삼 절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 주시고. 그럼 여기서 조금 이상해야 돼. 일곱째 날에 복을 줬대.
음,
이 기준을 어떻게, 어떤 게 날에다가 어떻게 복을 줘? 그쵸? 그러니까 이 날, 일곱째 날도 보면 존재야. 일곱째라는 거에 문법을 봐봐요. 관, 형, 수, 서, 남이죠. 그 남성이 있다라는 것은 존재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일곱 번째에 속하는 남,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줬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날이 이런 하루 이틀 이 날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일곱째 날을 가고 있는 존재, 여기 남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존재를 얘기하는 거지 일곱째가 보니까 주일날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이게.
음, 음, 음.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 뭘 보려고 하는 거냐면 그 다음에 사 절 봐요. 하늘과 땅이 창조되었을 때 그것들의 뭐야?
그것들의 내력, 내력이 이러하니라.
내력이 이러하니라. 그날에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들을 어떻게 했다?
지으셨으니.
예, 지으셨다 그랬죠.
음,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빠라라는 단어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내력은 이렇다라고 해놓고 그날에 하나님과 땅과 하늘을 지으셨다라고 할 때의 창조라는 말을 개역성경은 같은 창조 창조로 되어 있지만 원어에서는 창조가 빠라랑 아싸랑 단어가 다르게 나왔지.
예,
자, 여기서 대략 톨레도트. 근데 이게 뭐예요?
음,
토레다. 근데 토레다는 후예, 가족, 역사, 출생, 계보.
그래도,
그러니까 족보. 그러면은 하늘과 땅이 창조된 족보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무슨 하늘과 땅이 창조되는데 무슨 족보가 있겠어?
음.
그죠?
사람을 말해.
그렇지. 그러니까 천, 천은 남성 쌍수고 지는 여성이잖아.
음, 음, 음,
그렇죠? 하늘을, 천을 보면은 남성이 들어가 있죠. 지는 여성이 들어가 있죠.
음,
그러니까 성경은 철저히 다 인간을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음,
우주 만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음, 음,
그래서 하늘, 땅을 창조했다라고 얘기하니까 빠라죠.
음,
그러면 이거는 어딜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창세기 일 장 이 절, 일 절을 얘기해. 여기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완료야, 완료.
음,
대략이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가 있었어.
음,
그, 그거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천지가 완료되었는데, 음. 자, 이제 족보를 설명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여기서 처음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일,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는 다 엘로힘만 나와.
여호와 하나님이. 어.
지금 봤잖아. 계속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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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근데 여기 이 장 사 절부터 여호와가 딱 등장을 해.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하나님 그러잖아요.
네.
그러면 이 말씀 하나님이 땅의 존재로 올 때는 이분이 이 안으로 왔기 때문에 이 안에 예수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음.
생명이 있는 거지.
음.
이 생명이 바로 아버지인 이 말씀인 거야.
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보았거든 아버지를 또 보이라 그러냐.
음. 음.
내, 내가 일하는 것은 나를 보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아버지가 일하는 거다.
음.
그래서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음.
그러니까 예수님은 철저히 자기 존재 자체가 결국은 여호와였단 말이에요.
음.
아까 다시 다시 함석 짚고 갈게 목사님.
예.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일 장에서는 안 나타났어.
음.
엘로힘, 엘로힘, 엘로힘. 그러면 여기에 엘로힘은 엘로힘 안에는 삼위가 다 있는 거지.
음. 음.
아버지로 계시고 말씀으로 계시고 성령으로 계시고 이 존재가 삼위가 일 장 일 절부터 어, 끝까지 일곱째 날까지 섞어가면서 일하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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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놓고 이제 이 장에서 이제 족보가 나타날 때 이제 누가 나타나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딱 나타나.
음. 음.
말씀 하나님이.
음.
예. 그래서 말씀 하나님이 딱 나타나서 여기 처음, 처음으로 여호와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야. 이 장 사 절에.
음.
예. 그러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뭔가를 이제 당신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일 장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삼위 하나님이 같이 다 섞여서 종합편으로 기록이 된 거고 이 장 사 절부터는 여호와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기 시작하는데 말씀 하나님이 일을 하기 시작한다.
음. 음.
예. 근데 이 말씀 하나님이 실제로 육신을 입고 왔을 때는 그걸 예수라고 그런다.
음.
그러나 그분은 아버지 존재가 여호와 하나님의 아버지고 그 육체 안에는 예수 안에는 생명으로 여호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배우지 않았어도 그냥 줄줄줄줄 나온단 말이에요, 말씀이.
음.
음. 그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 장 이십 절을 하려다가 지금 이 장 사 절로 오고 이 장 칠 절로 오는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은 그러면은 말씀 하나님인데 지금 사 절부터 이제 뭔가를 일 장에서부터 일 장, 이 장 삼 절까지는 하나의 단락이 딱 끝난 거야.
음.
그럼 이제 이 장 사 절부터는 이제 화면이 싹 바뀐 거예요.
음.
아주 주체가 누가 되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근데 여기 봐봐요. 어, 앞에 부분에서는 이러하니라 대략이 그랬죠?
음. 음.
그래놓고 샤마임 에레츠가 나오지, 천지가 나오지.
음.
근데 이 뒤쪽으로 가서는 바뀌어. 지천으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대략이 이렇다라고 창조된 때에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창조가 된 거야 라고 얘기하려고 하는데 지하고 천이 싹 바뀌어버려.
음. 음.
그죠? 그러면 하나님의 사역이 어디서부터 일어났다는 거냐면, 완료는 하늘이 완성되고 땅이 완료된 걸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기록이 됐어. 서론으로.
음.
어, 결, 결과로 나온 거예요.
음.
근데 그 시작은 뭐부터 된 거예요? 에레츠부터 됐잖아.
음.
그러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의 깊음에 있고 그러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도 땅이 나오잖아요. 땅이, 땅이 개혁이 되는 거야. 땅이.
음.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지가 먼저 나온 거야.
음.
앞에는 천지로 나오고 뒤에는 지천으로 나왔어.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역이 바뀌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를 지금 땅의 상태를, 땅이 이렇고 이랬어.
음.
그거 일 장 이 절을 여기서 지금 뒷받침을 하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지금 하나님은 뭐를 하려고 하고 있냐면 땅부터 지금 사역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어?
음.
땅과 근데 하늘을 지천을 이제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를 지금 이 장 사 절에서 대략이 이러하니라 하고 지금 우리말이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음. 음.
어?
음.
그래 놓고 오 절로 가봐요. 오 절. 지금 누구의 사역이에요? 이게 지금? 삼위일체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
어, 여호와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삼위 중에.
음.
말씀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지금.
음.
음. 그러면 이제 이 장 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았대.
않았대.
그리고 경작할 사람이 없었어.
음,
왜? 하나님의 말씀의 비를 사람이 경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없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비를 안 내렸어.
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비를 내리는데 그걸 경작 비를 말씀을 받아서 그 사람들의 심령밭을 갈아야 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 그러니까 그들의 밭에 아직까지 채소적 존재나 이 초목 같은 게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비가 내렸다는 거야? 안 내렸다는 거야?
안 내렸.
안 내렸는데 육 절로 가면 육 절, 육 절, 육 절.
어떻게 안개가 올라오냐고. 땅에서 비를 안 내렸는데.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현상을 설명한 게 아니고 존재들을 얘기하는 거구나.
아니다.
이런 차원의 존재를 설명하는 거구나. 여기에 못이 딱 박히는 거지 이제는.
음,
자연을 설명한 게 아니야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안개만 올라왔다는데 안개가 뭐지? 그죠? 자, 안개 클릭하니까 add죠?
음.
근데 일팔일에서 유래했대. 그 일팔일로 가요.
도
우드 뭐예요?
긁어 모으다.
란 의미에 사용되지 않은 어근에서 부지깽이, 등꺼풀을 뒤집는, 모으는.
란 의미에 사용되지 않은 어근에서 유래 부직갱이 모으는 타다 남은 나무 간솔.
그러면 지금 안개가
이거 목사님한테 많이 들은 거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각나죠?
생각난다. 응, 응.
그러니까 이 안개는 땅에서 올라오는 수증기 그걸 얘기한 게 아니고 이 존재인데 안개도 남성이잖아요.
부직갱이. 응, 응,
남성.
응,
남성 단수잖아요. 음. 타다 남은 관솔, 어?
응.
이 부지깽이 같은 존재들, 그런 존재들만 땅에 있다는 얘기야 지금. 그래야지 보이는 안개로 보면, 자연현상으로 보면 안 되잖아 지금. 지금 다 존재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들이 엘에이치 땅에는 지금 이런 존재만 있, 있, 있다는 얘기를 지금 설명하는 거잖아.
응.